안녕하세요, 짱코치.
유코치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하고 섹시해지는 그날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뱃살 쏙 빼는 날. 박수! 저희가 신나는 동작으로 5가지나 준비했습니다. 저희와 함께 쫓아오시다 보면 배가 쏙 들어가는 느낌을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같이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Alright, alright, alright. 첫 번째 동작, 복직근과 복사근을 잡아주는 동작입니다. 자, 팔을 깍지 낀 상태에서 머리 위로 올리시고요. 다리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코어 힘으로 찍어주고 트위스트, 찍어주고 트위스트. 반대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동작은 옆구리 군살을 빼겠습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를 편하게 열어주시고 팔을 편하게 들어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코어에 힘주고 펀치하듯이 돌려주십니다. 대신에 최대한 힘있게 코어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30개 해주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완전히 펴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쪽 손을 깍지 끼고 반대 손은 고정할 수 있게 편하게 놓으시고요. 다리가 하부 복근 힘으로 끌어올리면서 상부는 트위스트로 짜줍니다. 다시 내릴 때는 제자리, 올라올 때 짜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 동작, 옆구리 한 번 더 짜주겠습니다. 팔을 완전히 펴주시고요. 몸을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다리 완전히 포개고 반대 손은 뒤통수에 깍지 끼시고 몸을 앞으로 숙이지 말고 최대한 옆구리를 짜기 위한 거기 때문에 다리는 높이 들어주시고요. 상체는 일직선으로 올라옵니다. 마지막에 팔꿈치 힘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죠. 내릴 때도 옆구리 힘으로 버텼다가 짜주시고 짜주시고. 자, 마지막 정리정돈 하듯이 플랭크 자세. 자, 팔꿈치는 가슴 위치. 발끝을 쭉 당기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내리면서 코어에 힘을 주고 30초간 버텨주시면 됩니다. 상상만 하셔도 복근이 잡힐 것 같죠? 이 운동 기분 좋게 출발하겠습니다. 들어주시고 천천히 가면 됩니다. 자, 복직근, 복사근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갑니다. 고! 하나, 쭉! 힘있게! 둘, 셋, 후, 넷, 코어에 힘을 주세요. 다섯, 후, 웃으면서 하시면 돼요. 여섯, 군대인 줄 알았어요. 일곱, 찍고 코어에 힘이 들어가는지 확인하시면서 하세요. 아홉, 하나, 둘, 오케이. 자, 반대다리도 갑니다. 고! 하나, 후, 둘, 빵!
셋, 후, 넷, 후. 자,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다섯, 후, 여섯. 잘 안 되더라도 끝까지. 일곱. 몸에 익으려면 한 3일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아, 아까보다 낫잖아요. 자신감이 생겼죠? 두 번째 동작. 다리 골반 넓이. 자, 코어 힘 딱 주시고 팔 편하게 들어주세요. 자, 30개 갑니다. 조금 더 가슴 높이까지 들어주세요. 고! 하나, 후, 둘, 코어 힘주고, 셋, 넷, 우, 다섯, 후, 여섯, 에이, 일곱, 에이, 아홉, 짜진다. 빨래 짜듯이. 열, 더 힘있게. 하나, 코어 힘주고 계시죠? 에이, 셋, 에이, 넷, 에이, 다섯, 짜진다, 짜져. 여섯, 에이, 일곱, 코어 힘주세요. 여덟, 더 힘있게 다시 마음 먹고, 후, 열, 다시 10개만. 하나, 에이, 둘, 에이, 셋, 에이, 넷, 에이, 아주 느낌 좋아요. 더 트세요. 일곱, 여덟, 아홉, 우, 열. 오케이. 한쪽 손 깍 끼시고, 한쪽 손은 완전히 펴시고, 자, 다리 힘으로 끌어올리지 말고 코어 힘으로, 자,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짜주시는 거예요. 준비됐으면 갑니다. 고! 하나! 자, 더 짜세요. 후! 그렇죠. 하나, 둘. 운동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넷. 하나, 둘. 후! 더 올라오세요. 여섯. 하나, 둘, 일곱. 그렇죠. 더. 여덟. 흔들리면 지방입니다. 아홉. 더 끌어올리세요. 오케이. 자, 반대. 자, 바꿔주시고. 괜찮습니다. 자, 뻗어주시고. 고. 하나. 그렇죠. 잘하네. 둘. 5개까지 좀 잘 될 거예요. 넷. 자, 힘있게. 다섯. 하나, 둘, 여섯. 집에서 이렇게 뱃살 뺄 때 잘한다고 도와주셔야 돼요. 여덟. 자, 조금만 더. 아홉. 하나만 더. 오케이. 자, 옆구리 또 폭격 들어갑니다. 자, 다리 포개시고. 고. 하나, 둘. 잘한다. 박수 쳐주시고 힘내라고 해주세요. 다섯, 여섯. 즐겁게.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반대 뒤집어 주시고, 그렇게 뒤집으셔야 됩니다. 자, 집에서는 편하게 뒤집으시면 돼요. 저희 보고 하세요. 그래도 준비 고. 하나, 둘. 자, 힘있게 옆구리에 자극이 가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넷, 요 부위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바로 플랭크 자세 들어갑니다. 자, 손 위치 잡으시고 발 위치 잡으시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낮추면서 코어 힘주고 등 살짝 말아주세요. Go! 자, 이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호흡을 좀 깊이 들어 마셔보세요.
마시면서 호흡을 길게 내쉬다 보면 몸도 평온해지면서 시간도 잘 갑니다. 벌써 15초가 지났거든요. 한 번 더 호흡을 깊이 들어 마시면서 몸을 자세를 잡으시고 길게 내쉬고 한 번만 더 호흡하시면 끝나실 것 같아요. 깊이 들어 마시고 4, 3, 2 천천히 내리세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동작 준비하셔야죠. 자, 일어나시고 자, 갑니다. 팔 들어 올리세요. 고! 하나, 후, 둘. 자, 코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셋, 우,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반대. 준비, 고! 하나, 우, 둘, 후, 셋, 우, 넷. 무릎을 조금 더 올리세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자, 코어 힘주고, 아홉, 마지막 후. 오케이. 자, 골반들 벌리시고, 고. 하나, 후, 둘, 우, 셋, 우, 넷. 완전히 틀어주세요. 코어 힘주고 트세요. 여섯. 그래 허리 안 다칩니다. 배에 힘주세요. 여덟, 아홉, 열. 다시 후, 둘, 셋, 어이, 넷, 어이, 다섯, 어이, 여섯, 후, 일곱, 어이. 얼굴은 정면 바라보세요. 그래야 덜 어지럽습니다. 하나, 어이, 둘, 어이, 셋, 넷, 어이, 팔을 대각선. 여섯, 코어 힘주고, 일곱, 다 왔네요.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다리 들어 올리시고 한쪽 팔. 자, 오른쪽부터 가볼까요? 다리 내리시고 고! 하나, 셋, 버텼다가 넷, 다섯, 여섯. 자극이 잘 오네요. 일곱, 여덟, 아홉. 자, 떨어지자마자 반대. 고! 하나, 둘, 셋, 넷. 자, 코어 힘으로 대각선으로 다리는 일자로. 여덟, 두 개, 아홉. 오케이. 옆구리 들어갑니다. 다리 박 포개고 발 편 상태에서 자, 다리 살짝 들어주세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 뒤집어서.
자, 준비. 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계시죠? 여섯, 일곱 하면서 계속 자세를 잡으세요. 아홉, 열. 마지막 플랭크 자세. 자, 준비. 자, 여기 살짝 들었다가 자세 낮추면 고. 말씀드렸죠? 호흡을 한번 깊이 들어 마시면서 몸에 힘이 들어가는 부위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깊이 들어 마시고 길게 한번 내쉬고 한 번 더 호흡 깊이, 코에 힘 들어갔고, 자, 몸 일직선을 맞출 수 있도록 호흡 길게 내쉬고 마지막 카운트다운 합니다. 5, 4, 3, 2, 천천히 내리시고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가보겠습니다. 발 들어 올리시고 고! 하나, 후! 자, 코어에 집중하세요. 오케이. 셋. 좋아요. 아까보다 낫네요. 들어간 것 같아요. 벌써 뱃살이. 다섯, 후! 희망을 가지고. 일곱. 자, 몸매가 예쁘신 분들은 몸매를 만든 겁니다. 아홉. 노력으로 만든 거니까 우리도 조금 더 예뻐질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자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 고! 하나, 후, 둘, 그렇죠. 잘한다. 후, 넷, 후, 다섯, 후. 자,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하나, 후, 빵! 자, 옆구리 짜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골반 넓이 벌리시고 코어 힘 딱 주고 갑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쭉쭉 짜주세요. 코어 힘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빨래 짜듯이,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마지막 10개 힘있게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오케이. 그대로 다리 살짝 들면서 코어 힘으로 잡으세요. 고! 하나, 둘. 자, 코어 집중하시고, 그렇죠. 지금 힘이 빡빡 들어갑니다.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바로 반대로 바로 들어가야죠. 고! 쭉! 그렇죠. 둘, 호흡 마지막에 후! 하나, 둘, 넷. 잘 못해도 되니까 끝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여섯, 일곱. 자, 코어 집중하시고, 여덟. 하나, 둘, 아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옆구리 바로 들어갑니다. 팔 펴시고 다리 잡았으면 살짝 들어주세요. 고! 하나, 둘, 셋, 넷. 끝이 보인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만 더. 오케이. 자, 돌려주시고 다리 들고 고! 하나, 그렇죠. 둘, 셋. 자, 조금 일직선으로 짜주세요. 엉덩이 빠지면 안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플랭크 자세 들어갑니다. 자, 엉덩이 살짝 들어서 몸의 기준을 딱 맞춰주세요. 이제 일직선을 맞춘다는 느낌을 딱 가지시고 코어 힘주고 고! 자, 호흡 한번 깊이 들어 마시면서 호흡을 길게 내쉬고 자기 몸을 믿고 끝까지 할 수 있으니까 30초 금방 갑니다. 벌써 10초 지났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깊이 들어 마시면서 코어의 힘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느껴보시고 호흡을 길게 내쉬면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호흡 한번 마지막으로 깊이 들어 마시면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5, 4, 3, 2, 천천히 내리세요. 오케이. 오늘도 열심히 한 모습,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습니다. 저희 진심이 요만큼이라도 좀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행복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